프프전 옵상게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옵상게이트 강의. 자, build만 따라하고 dragoon 컨트롤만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할 수 있으면 좀 쉬워요. 뭐 그러지 않을까? 자, 일단은 오른쪽 자리는 맨 위, 맨 밑, 4번 들어가 있는 거 늦게 캐면 되고요. 아, 예, 늦게 캐면 되고요. 내가 boosting을 잘 못한다, 수동 boosting을 못 해준다, 그럼 얘를 제일 늦게 캐면 돼요. 얘네 1번, 9번 제일 위, 제일 끝, 그리고 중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아무렇게나 붙여도 잘 캡니다. 어찌됐든. 대신 얘는 위에서 캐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pylon을 지어주시고요. 자, 이제 내 boosting 못한다니까 여기 밑에부터 붙이면 되겠죠. 그쵸? 이젠 여기 붙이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여기로 넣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게이트 짓고요. 자, 그리고 옵삼겟은 robotics도 지어야 되고 게이트도 3개 지어서 dragoon을 많이 뽑아야 돼요. 그래서 가스가 많이 필요하겠지. robotics를 지으니까 사업도 하고. 그래서 11가스 칼같이 이렇게 지어줘야 돼요. 11가스를 일단 해주시고, 여러분들 맨날 다 어차피 다 11가스 하지. 어차피 프프전에. 그쵸? 그래서 뭐 딱히 뭐 걱정은 안 됩니다. build 타는 데 있어서. 아직까지는 build 그냥 뭐 테란전 하는 거나 뭐 프프전 하는 거나 지금 build 똑같아요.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코어를 바로 지어야 되겠죠. 코어 짓고 서치 갑니다. 그 다음에 바로 3마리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지금 비었을 거야. 이렇게 일꾼이 미네랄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신경 써줘야 돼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9마리가 딱 최적화 되게. 그 다음에 이제 pylon 바로 지어주시고요. 지금 요 build는 웬만하면 컨트롤로 게임 끝내면 좋긴 해요. 초보분들은. 근데 이제 좀 내가 초보는 아니다, 조금 이제 보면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압박하면서 하면 돼. 자, 이거는 바로 뜁시다. 자, one gate one forge죠. 자, 이거는 이제 전진로보로 박으면 돼요. 근데 전진로보 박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거는 매너 pylon 하나 해주고 하는 게 좋아. 매너 pylon을 이런 식으로 매너 pylon 하고 zealot은 뜁니다. 이런 식으로 생더블을 하는 애들한테는. 자, 지금 cannon 짓고 있죠. one gate one forge죠. 그쵸? 그래서 일단 zealot은 뛰고 여기서 이제 pylon 짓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어놓으면 얘가 일을 잘 못해요. 그 다음에 dragoon 꾸준히 바로 띄워주고 이제 일꾼을 쉬고요. Dragoon 나오고 나서는 얘를 이제 그냥 계속 돌려주면 좋아. 그냥 뭐 안 할게요. 지금부터 돌려주기만 해. 여기서부터 그냥 일꾼 쉬어도 돼요. 원래 더 찍으면서 해도 되거든요. 네, 그냥 쉬면서 하세요. 그냥 여기서 이제 뭐 사업해주고 돌리기만 하세요. 원겟이라 가지고 이거 깨러 나오는 걸 못해요. 그 다음에 dragoon 또 찍고. 원래 여기서 dragoon 가면 또 캐논 없어가지고 또 약간 털리는 경우도 있거든 상대가. 캐논 있네. 오케이. 원래 여기서 피해주면 돼. 원래는 여기서 내가 올인 약간 좀 공격적으로 할 거면 여기서 two gate를 지어도 되고, 내가 좀 뭐야 운영할 거면 여기서 일꾼을 찍으면서 해도 되고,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그거는 뭐 이렇게 지어도 상관이 없어요. 지어도. 그 다음에 완성됐죠? 바로 리버 건물. 그 다음에 pylon. 얘는 이제 그냥 죽을게요. 그냥. 아, 코어만 체크하고 죽자. 그래도 뭐 안 했으니까. 뭐 안 했으니까. 코어도 없네. 상대 이래서 그래서 매너 pylon 하나 해주고 전진 로보 하면 좀 좋긴 해요. 자, 리버 바로 찍고. 그리고 당연히 여기 게이트보다는 여기 게이트에서 뽑는 게 더 좋겠죠, 당연히. 그쵸? 근데 여기 알아야 돼. 여기 버그 자리거든요. 리버 버그 자리. 위에서 때려야 돼요. 위에서. 이러면서 일꾼 조금씩 찍는 거야. 이렇게 one gate one forge 상대로는 전진 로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two gate 상대로는 21투를 먼저 해서 4드라 나온 다음에 천천히 전진 로보 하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다크 무서우면 포지 지으면 돼. 근데 포지를 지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코어가 안 보여. 최적화가 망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당연히 two reaver가 중요합니다. 자, two reaver 찍어놓고, 자, 이렇게 길막 해놓고, 자, 때려주고, 여기서 pylon 찍고. 자, 이제 얘만 신경 쓰는 거야. 얘만.
그 다음에 얘 지금 개피죠? 얘를 때리는 게 맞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때려주고 또 싸워주는 거예요, 이제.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다크를 좀 생각해야 돼요. 자, 이제 올라갈게요. 이런 거 본진에 그냥 지는 게 나아. 너무 너무 조용하잖아. 나갔네 그냥. 다크가 아니었나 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지는 거예요. 이게 매너 pylon을 한 상태에서 하면 더 좋아. 근데 만약에 내 one search가 안 됐고 대각이야. 만약에 여러분들 대각이면은 그냥 이제 매너 pylon 없이 그냥 전진로보 하는 거예요. 게이트가 하나라 가지고 처음에는 zealot이 많이 안 나와서 로보틱스를 못 부숴요. 알겠죠? 자, 리플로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 상대방이 자, 넥서스를 짓고 여기서 이제 게이트를 짓는단 말이죠. 게이트 짓고 이제 여기서 이제 포지야. pylon 짓고 pylon 짓고 포지 아닌가? pylon 짓고 포지인데 약간 아다리가 좀 틀리게 했네요. 뭐 상관없다, 뭐 딱히. 이런 식으로 매너 pylon을 할 수 있으면 좋아. 내가 첫 서치가 되면. 왜냐면 이 하나가 엄청나게 진짜 자원을 못 파요. 그래서 테크가 잘 안 올라가. 이 매너 pylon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테크가 진짜 잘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 그게 차이가 나요. 당하면 진짜 안 좋아. 그리고 사업은 굳이 찍을 필요 없고 dragoon 나올 때까지만 일꾼 찍고요. 그래서 보통 21위에 한 번 더 찍을 거야, 여기서. 찍고 pylon 찍고 그 다음에 zealot은 뛰어가지고 zealot은 약간 그냥 좀 뭐 잡을 수 있으면 좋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 다음에 바로 로보를 짓는 거예요. 로보 짓고 천천히 사업하는 거야. 이어서 일꾼 쭉 쉬고. 지금 보면 토스가 이 매너 pylon 하나 당했는데 지금 엄청 막 못 올라가죠. 이게 얘가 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매너 pylon 당하면 좀 빡세요, 생더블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로보틱스 짓고. 근데 여기서 제가 말했죠? 그냥 내가 여기서 좀 올인식으로 좀 끝내버리고 싶다. 그럼 two gate를 빨리 짓는 거고, 이것도 원래 좀 더 빨리 지으면 돼요. 근데 내가 운영하고 싶다. 근데 one gate에서 dragoon 꾸준히 찍으면서 일꾼 꾸준히 찍으면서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되면 바로 리버 건물 올려주시고, dragoon은 절대 쉬면 안 돼. 왜냐면 이 리버를 지켜줄 애가 필요하거든. 그래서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이 이제 코어죠. 막으려고 이제 3게이트 하는 것 같은데 이래서 매너 pylon 하나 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여기 버그 자리니까 여기서 때리지 말고 위에서 때려야 돼요. 자, 그리고 캐논 앞에 앞줄 부수면 웬만하면 어택 때리면 좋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게임을 끝낸다. 이렇게. 나중에는 혹시 2서치나 3서치 때 전진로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까지.